난이도가 좀 있는 그러나 재밌는 영어 문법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is가 들어갈까요? Are이 들어갈까요? Pen and paper blank needed. Beer and soju blank what Koreans like. Soup and salad blank my favorite breakfast. 깜짝 놀라지 마세요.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우리 옛날에 중고등학교 때 영어 처음 시작할 때 주어, 동사, 수일치 많이 공부했었죠. 예를 들어서 This book is mine. These cars have great mileage. My father and mother are teachers. 그럼 이거는 뭘까요? Soup and salad is my favorite breakfast. Soup and salad are my favorite breakfast. 많은 학습자들이 are이 맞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러나 is도 맞습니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계시는 주어, 동사의 수일치, 일반화된 개념이 아닌 대학원에서 언어학적으로 noun phrase를 어떻게 보는지 정말 간략하게 아주 쉽게 키포인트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문장을 보면은 soup and salad, 주어가 두 가지 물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soup and salad을 one item, 하나의 아이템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two items, 각각 다른 것으로 볼 것인지 그것이 관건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아침에 수프하고 샐러드를 같이 잘 먹어요. 두 개 다. 이렇게 아침이라는 그 category 안에 salad and soup가 거기에 들어있는 메뉴예요. 내가 먹는 메뉴예요. 이것을 하나의 아이템으로 봤을 때는 soup and salad is my favorite breakfast. Soup and salad is my favorite breakfast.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침에 수프만 먹는 날도 있고 샐러드만 먹는 날도 있고 각각 다르게 두 개의 아이템으로서 내가 언급하고자 할 때는 soup and salad are my favorite breakfast. Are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국 문화를 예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Beer and soju 두 개의 아이템입니다. 그러나 우리 소맥 많이 하죠. 맥주 딸고 소주 딸고. 이럴 때 beer and soju, 소맥이라는 컨셉 하나의 물건으로서 했을 때는 beer and soju is what Koreans like. 하나의 아이템으로 보는 거죠. 그럴 때는 is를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것. 그러나 각각 한국의 소주하고 맥주 그렇게 싸지 않아. 각각 비싸다 이런 뉘앙스죠. 이때는 소주하고 맥주를 두 개의 아이템으로서 뉘앙스를 갖고 있죠. 그럴 때는 beer and soju are not cheap in Korea. Beer and soju are not cheap in Korea. Are를 사용하면 됩니다. 수업 시간에 펜과 종이가 필요하다. 펜과 종이가 필요하다. Pen and paper is needed. 제가 전 영상에서 두 개의 명사가 순서가 바뀌면 약간 어색하게 들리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And I told you that some are irreversible. 바꿔서 얘기할 수 없다는 것. Pen and paper가 거기에 속합니다. Paper and pen 잘 안 합니다. Pen and paper. 그 다음에 pen and paper는 두 개의 아이템, 두 개의 물질입니다. 그러나 paired item, 이 두 개의 물질을 하나의 컨셉으로 봅니다. 그래서 pen and paper is needed. 단수 취급한다는 것. 또한 재밌는 것은 펜은 가산명사죠. One pen, two pen, three pens. 그러나 그 앞에 어떠한 관사도 없지요. 여기까지는 안 들어가겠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Bear coordination 이거 설치하시면은 왜 펜 앞에 관사가 없는지, 관사 없이 무관사로 쓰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영어 사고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생각하는 방법. 분명 두 개의 아이템인데 이것을 어떻게 하나의 컨셉으로 보는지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read and butter is a staple in many households. Bread and butter 분명히 두 개의 아이템입니다. 그러나 뒤에 is가 왔죠. 이럴 때는 bread 따로 버터 따로 이미지 하지 마시고 빵 위에 버터가 발려져 있는 것을 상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Bread and butter is a staple in many households.
Salt and pepper adds flavor to the dish. Adds 다음에 s 붙죠. 왜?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러나 salt and pepper 두 가지의 아이템이죠. 이것을 어떻게 보시냐면요. 요리할 때 어떤 pot 안에 salt and pepper를 같이 넣어가지고 그 요리 안에 섞여져 있는 것을 이미지하게 되면은 salt and pepper adds flavor to the dish. Macaroni and cheese is a comfort food loved by many. Macaroni and cheese, 이것은 하나의 dish 이름이죠. 하여튼 요리예요. 그래서 당연히 is가 오죠. Comfort food. 내가 좀 지쳤을 때 나에게 활력을 주는 그런 음식이 있죠. 저 같으면 냉면이 되는데 육개장이나. Macaroni cheese is a comfort food loved by many. Knife and fork is the standard utensil set for dining. Fork, knife 두 개의 물건이죠. 그러나 이게 항상 세트로 많이 간다는 거, 같이 세트로 가잖아요. 그럴 때 knife and fork is the standard utensil. Utensil. <laughs> 여기서 덤으로 그 식당 가셔가지고 포크가 떨어졌다든지 어떤 스푼이 떨어졌을 때 "Excuse me, can I have some utensils?" 이라고 하는 것이 약간 좀 멋이 있습니다. Strength and endurance is important. Strength and endurance are important. 이거는 문맥에 따라서 두 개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strength, 강한 것과 endurance, 그 뭐지, 참는 것 각각 중요하다. 이럴 때는 are를 쓰시는 거고요. 이게 복합적으로 두 개가 같이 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다. 이럴 때는 is를 쓰시는 겁니다. 좀 뉘앙스, 그 컨셉이 좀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Hope and despair is a common theme in literature. 희망과 절망은 문학에서 아주 자주 사용되는 theme, 주제이다. 여기서 각각 희망도 많이 쓰이고 절망도 많이 쓰인다. 이럴 때는 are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나 literature, 이 문학이라는 그 큰 틀에서 봤을 때 두 개 다 같이 사용된다고 했을 때는 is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Trial and error is a problem-solving approach. Trial and error, 시행착오. 시행을 하고 착오, 이것이 같이 있어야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지 각각 따로는 아니죠. 그래서 trial and error is a problem-solving approach.
Pride and joy is what a parent feels for their children. Pride and joy, 자부심과 기쁨, 이것을 각각 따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같이 느낀다. Pride and joy is what a parent feels for their children. Bride and groom is the focus of the wedding. 그 결혼식의 가장 포커스, 집중이 되는 것은 신랑 신부죠. 여기서 신랑 신부를 하나의 커플로 봐가지고 그들이 포커스다. Bride and groom is the focus. 강조하기 위해서는. 그러나 각각 bride and groom are the focus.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센스. Peace and quiet is a rare luxury for some parents. Peace and quiet. 평온함이죠. 그리고 조용한 거죠. 이것을 각각 하는 게 아니라 좀 조용하면서 마음 편하게 같이 있는 이 느낌. Peace and quiet is a luxury, a rare luxury. 여기서 luxury는 그 어떤 고급적인 게 아니라 뭐지? 사치. 여기서 사치다. 자식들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이 peace and quiet은 사치다. 그럴 경우가 별로 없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Bacon and eggs. Bacon and eggs is a classic breakfast combination. 그 American style breakfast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합니다만은 가서 그 combination, breakfast combination, the Big Surf라든지 the Big Boy, Lumberjack 그런 거 하면은 bacons, eggs, hams, mashed potato 이런 거 많이 오죠. 이게 하나의 dish로 보는 거죠. 하나의 meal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is가 온다는 것. Coffee and conversation is something I find joy in. Coffee and conversation is something I find joy in. 이것은 이 수업을 위해서 제가 만든 건데 커피를 마시면서 남들과 대화를 하는 것. 난 여기서 기쁨을 느낀다. 여기서 커피 따로 conversation 대화 따로가 아니라 커피 마시면서 대화하는 것이 나한테 즐거움을 준다. Coffee and conversation is something I find joy in. 오늘 아웃풋입니다. A and B is something I find joy in. What is A and what is B for you? Let us know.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Hope to see you soon. Until then, bye.